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어떤 그 상황을 만나게 되지요. 그때 어떠한 선택과 어떠한 결정을 내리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만들어지는 것이지요. 제일 먼저 주목하고 싶고 나누고 싶은 말씀은 이때를 위함이 아닌가. 이때는 언젠가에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음의 위기를 만날 때 하나님 앞에 사명을 감당해야 할 때지요. 에스더는 깨닫지요. 그리고 결단합니다. 죽으면 죽으리라. 사명을 위해서는 내 생명을 내려놓을 수 있는, 이것이 바로 오늘 에스더가 죽으면 죽으리라는 그의 결단을 말하는 거지요. 오늘 에스더는 그냥 왕으로서 그냥 살다가 끝나는 인생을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위기 속에서 그 삼촌 모르드개를 통해서 그는 자신의 사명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내가 왕후가 된 것이 그냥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명이라는 것을 깨닫고 결단합니다. 죽으면 죽으리라. 그가 나아갈 때 하나님의 그를 향한 뜻이 이루어지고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그는 역사의 이스라엘의 성경의 주인공으로 스타가 되어지지요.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승리, 이런 말씀이 한마디도 없습니다. 에스더서의 놀라운 일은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한 번도 등장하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철저히 그러면서 그 모든 것을 배후에서 섭리하시는 하나님이 숨어있고 그 하나님이 드러나게 하는, 이것이 바로 깊은 영적인 교훈이 되어집니다. 에스더서에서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듯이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듯 느껴집니다. 그래서 늘 말씀, 좋은 신앙이 무엇인가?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늘 보이는 하나님으로 의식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신앙, 이것이 바로 좋은 믿음이라고 늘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위기가 기회가 되어지고 실패가 승리가 되어지고 한숨이 찬송이 되어지는 그 은혜의 날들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이때를 위함이로구나. 내 삶의 의미, 내 살아야 될 이유, 내 삶의 목적, 그것이 주 안에서 분명한 삶을 여러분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